향수를 원한다고? 기브미 향수 료카이시마시다. 과연 럭키 마일리지 십 점에서 어떤 것이 나오게 될지 아늑하게 뽑아봅시다. 과연 여기서 향수 저격에 성공할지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새로 오신 분들 추천 딱 다섯 개만 받고 갈게요. 감사합니다. 추천 감사해요. 추천 다섯 개, 총 백오십사 개가 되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가청자 형님들 감사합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날뽀각이라고? 에이, 날뽀각이라고 치기 전에 추천 한번 눌러줘요. 감사합니다. 오십사 개 확정했고요. 하나, 둘, 셋. 과연 어떤 게 나오게 될지 봅시다. 여기서 향수 나오면 개 좋은데. <laughs> 하하하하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. 조크마크잼. 여기서 뼈 없는 닭발이잼. 건더기 나갔어? 아, 여기서 조크마크잼. 아, 망잼. 아이, 이거 어, 아, 썩썩썩 빙글빙글. 아하, 내 방울 로그아웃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대리막.